시월 이십팔일 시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오백일 년째가 되는 기념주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다음 주일 십일월 첫째 주일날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우리 신내교회가 개혁자의 전통을 이어가는 믿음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제대로 된 감사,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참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미국에 어떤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꽤 큰 병원을 개원해서 어, 환자들이 많이 오게 되었는데 그 중에 아주 특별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환자는 올 때마다 경호원들을 대동하고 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랍 계통의 어느 나라의 왕자였습니다. 그리고 곧 왕이 되어질 사람이었습니다. 의사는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더 정성을 다해서 그 사람을 보살펴 주었고, 그 결과 그 사람은 아주 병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 환자는 의사에게 늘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충분히 그 보상해 주면 좋겠습니다. 늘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의사가 이제 진료비를 청구할 때쯤 돼서 고민이 생겼습니다. 환자가 아무 말도 안 했으면 그냥 청구서대로 나온 대로 주면 되는데, 충분히 저를 고쳐줬으니 충분히 내가 보상해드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얼마를 청구해야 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가서 여쭤보았습니다. 목사님, 제가 개원한 병원에 이러이러한 환자가 찾아왔는데 제가 병원비를 얼마를 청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이야기하기를, 고민하지 마시고 당신의 신분에 걸맞게 치료비를 주십시오. 그렇게 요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사실 치료비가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았는데 당신의 신분에 걸맞게 치료비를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어, 오래전 이야기인데 칠만 불을 병원비로 내고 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천만 원쯤 되는 돈이죠. 그래서 너무나 좋아서 목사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고 제가 그분에게 그렇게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열 배 이상 더 많이 이렇게 치료비를 줬다고. 며칠 후에 그 병원, 병원장에게 목사님으로부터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신분에 걸맞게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서 그 편지 안에 편지 감사헌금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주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인데 얼만큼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될까? 당신의 신분에 걸맞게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되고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첫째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본에게 식민 통치를 삼십육 년 받았는데 삼십육 년 동안 민족 정신이 말살되어지고 그 식민지 잔재가 지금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하는 나라는 애굽에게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떤 때는 사백 년, 어떤 때는 사백삼십 년 이렇게 기록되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애굽 땅으로 이주한 때를 시점으로 보면 사백삼십 년이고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 요셉의 행적을 알지 못하는 한 왕이 이스라엘을 억압하기 시작한 때로부터만 따지면 사백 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자기들의 힘으로는 그 강한 애굽의 세력에서부터 해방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은 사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의 이름들입니다. 나일강, 태양, 이, 그 다음에 개구리, 흑암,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이 열 가지 재앙의 의미는 한 가지 재앙을 행하실 때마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을 하나님이 굴복시키는 그런 장면들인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과정 속에서 홍해 바다가 가로막혔고, 그리고 먹을 물이 없었고 먹을 음식이 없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또 너무나 강한 적들을 만나서 도저히 자기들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강적들 앞에 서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냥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도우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셨고 인도하셨고 구원하셨고 그리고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설교하면서 말씀하기를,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건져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 근본적인 감사는 출애굽 사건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죄악의 종, 어둠의 자녀, 사단의 종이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일은 우리를 그 흑암의 권세에서부터 건져내시고 구출해내신 사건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셨듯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구출해내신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출애굽의 은혜와 똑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민족의 정체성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매주일 안식일을 지킬 때마다, 안식일이 되면 안식일 식탁이 차려지고, 안식일 식탁이 차려지면 가족들이 다 모이게 됩니다. 모이지 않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되면 모든 가게, 모든 상점, 모든 유흥업소, 모든 공간들이 다 쉽니다. 택시도 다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나가도 뭐 하나 사 먹을 데가 없습니다. 우리 명절 때 아무 데 사 먹을 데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게 매주 토요일마다 안식일을 지킬 때마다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금요일 저녁입니다. 안식일 식탁은 금요일 저녁 때 해 지고 날 때 차려지는 식탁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 나가도 사 먹을 데도 없고 뭐 어디 갈 수도 없으니까 가정으로 모이게 되죠. 그러면 가정에서 안식일 식탁을 베풀 때 언제나 똑같이 가장이 한결같은 말을 되풀이합니다. 우리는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으로 살았던 백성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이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장가갈 때까지 또는 시집갈 때까지 그 얘기를 부모님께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정을 차리면 안식일 식탁을 마련해 놓고 자기가 낳은, 낳은 자녀들에게 똑같은 교육을 또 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수천 년 동안 계속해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출애굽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늘 자식들에게 나누어야 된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사백오 장, 아, 삼백오 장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사랑하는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장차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저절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무슨 감사할 게 있나? 물질적인 의미로만 감사의 조건을 헤아리지 마십시오. 물량적인 것으로 헤아리지 마십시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윗 왕은 시편 오십일 편에서 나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잊어버려지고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진 것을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나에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구원의 즐거움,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중세기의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선행으로 또 인간의 공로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내가 지금 선행을 베풀고 하나님께 헌금을 하면 죄짓고 죽은 나의 부모님들까지도 천국으로 옮겨 놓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마틴 루터는 신부였지만 성경을 연구하던 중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말씀을 새롭게 깨닫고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선행을 통해서 인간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구원받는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가 가르쳤던 교리가 성경으로부터 이탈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종교개혁의 깃발을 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종교개혁을 이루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큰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우리를 값없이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구원의 즐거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형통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고 내 은금이 증식되어지며 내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되어질 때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물도 많아지고 우양도 많아지고 모든 것이 풍성해지고 풍족해질 때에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한다. 이것을 모세는 염려하면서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가 되면 저절로 아이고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형통한 날이 계속되다 보면 이 형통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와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하게 됩니다. 내가 잘나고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려서 내가 부지런해서 내가 정직하게 살아서 이 재물을 얻었고 건강을 얻었고 축복을 받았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나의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재물을 얻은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재물이 필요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물이 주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총과 축복이 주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부하게 되어지고 형통하고 평탄하게 되어질 때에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이 재물과 부귀를 이루었다, 이 형통함의 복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형통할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아주 형통할 때에 나단 선지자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좋은 집에서 좋은 궁궐에서 평안히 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지금도 낡은 천막 속에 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옳지 못한 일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궁전보다도 더 훨씬 더 좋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그 속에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것이 내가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하지 않았고 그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자기가 가장 평탄할 때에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집은 너무 초라한 것이 내 마음이 편치 않다. 그러면서 내가 살고 있는 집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서 봉헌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윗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입니다. 그런 다윗 왕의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을 흡족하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형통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고 자발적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그렇게 어, 이야기하는 장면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그와 그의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형통할 때, 평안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그리고 다 망했을 때 그제서야 후회하면서 내가 돈이 있을 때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했던 것이 안타깝다, 그때 내가 헌신할 걸, 그러고 후회하지 마시고, 내가 평탄할 때, 내가 모든 것이 잘 되어질 그때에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다윗처럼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쓴 글 중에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글이었습니다. 당신 개인 소유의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성경을 한 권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오늘 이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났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는 수십만 명의 사람이 오늘 아침에 깨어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전쟁의 위험이나 감옥 생활이나 고문이나 기근에 고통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지금도 거의 오억 명의 사람들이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위협이나 체포나 고문을 당하지 않고 교회에 갈 수 있다면 당신은 지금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삼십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교회와 동떨어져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냉장고에 음식이 있고 따뜻한 옷과 집과 잠을 잘 곳이 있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 통장에 생활비가 있고 지갑에 용돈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미 당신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 팔 퍼센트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당신이 어제도 오늘도 기도했다면 당신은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비록 소수에 속하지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입니다. 거기에 죄의 용서와 평안과 영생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습니다. 다윗처럼 형통할 때에, 평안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곤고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형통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되지만 곤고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범사에 감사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정말로 척박한 환경 속에 살았습니다. 정말로 힘든 환경 속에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먹을 것도 마땅하지 않았고 마실 물도 마땅하지 않았고 날마다 고통 속에서 사십 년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를 따라 우리가 곤고할 때, 환난 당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내 믿음을 테스트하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을 테스트하시는 하나님의 시험인 줄로 믿으시고 그때에도 감사하시면 마침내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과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까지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아온 것 돌이켜보면 모두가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하는 믿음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감사하는 사람이 진짜 감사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고난 속에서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하시면서 이렇게 큰 고난 속에서, 이렇게 큰 아픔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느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느냐? 그것을 테스트하신 다음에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실하게 붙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글 하나를 더 제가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고독하고 외로웠던 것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도록 인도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의 교만을 깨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돈이 떨어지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 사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공부를 기대한 것만큼 안 하고 아내가 미워지고 어머니와 형제들이 짐스러워질 때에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의 우상이 되지 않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허무함을 느끼고 때로는 몸이 늙고 때로는 아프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부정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더 사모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게 잘못하고 저를 비방하는 사람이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럴수록 내가 더 겸손해지려고 노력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병들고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을 더욱 감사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곤고할 때에도 얼마든지 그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으면서 또, 또 뜻깊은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 형통할 때의 감사, 또 곤고한 날의 감사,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굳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